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인천에 위치한 엠파크 허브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현대 올뉴투싼 디젤 일 점 칠 투더블유디 모던 트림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등록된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구백이십육 킬로미터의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지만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교환 이력은 도어 한 군데 있어요. 저쪽 도, 조수석 도어 교환 이력이 있고요. 가격 궁금하시죠? 가격 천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이 차량 되게 앞에서 봤을 때 강인하고 좀 든든해 보이는 차량이잖아요. 근데 색상이 약간 다크 그레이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더 약간 카리스마 있어 보이는 느낌이 더 있는 것 같아. 보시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이 정도면 되게 관리를 잘 해주셨구나 싶어요. 보시면 요 옆쪽에 보시면 살짝 이렇게 기스 같은 것들, 그리고 여기 살짝 매운 자국 같은 것들이 보이기는 하거든요. 네, 요런 데 썬팅 같은 것도 이건 아니네요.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살짝 보이기는 하는데 그렇게 눈에 띄는 부분은 아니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형태가 되게 좋습니다. 한 오 년 정도 된 차량임에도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보시면 알루미늄 휠 사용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직 여유 있게 남아서 교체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중고 차량 구매하실 때 되게 돈 많이 들까봐 새 차 사는 것보다 그거 되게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타이어 트레드 여유 있게 남아있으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여유 있게 남아있습니다. 네. 이제 차량 한번 탑승해서 안쪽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차량 auto door lock 사용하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버튼식 시동 차량이고 이렇게 앞쪽 보시면 핸들에 리모컨 기능 있고요. 왼쪽 오토 라이트, 오른쪽 오토 와이퍼 있고요. 미끄럼 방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앞쪽 보시면 이렇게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구백삼십삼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네요. 이제 같이 한번 차량 탑승해서 나머지 기능들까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네, 차량 앞쪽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쓰리디 내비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쓰리디 내비, 유에스비 등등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토 에어컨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있는 차량이고 일 열 전동 시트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리어 기능 있는 차량이고, 네, 아래쪽에 이렇게 에이유엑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있는 차량이네요. 이렇게 키, 스마트 키 두 개 들어가 있고 이 뒤쪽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변경 여기서 하실 수 있고 이렇게 언덕길 비탈 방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수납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위쪽 보시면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여기 앞쪽에 수납 공간 하나 있고요. 이 뒤쪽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컵홀더 두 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네요. 이제 뒤쪽으로 이동해서 뒤쪽 공간까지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 뒤쪽에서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 이렇게 당겨주시면 컵홀더 이렇게 팔걸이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가죽 시트 상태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거든요. 이렇게 주름진 곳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공간도 앞쪽 그리고 위쪽으로도 굉장히 넉넉하게 오 인 충분히 탑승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이쪽 문 쪽에 살짝 기스 같은 것들이 많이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 부분 감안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뒤쪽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후방 카메라 요렇게 있는 차량이고 위쪽 보시면 살짝 요렇게 썬팅 긁힌 부분 있거든요. 이 부분도 조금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트렁크 공간은 요 정도. 네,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굉장히 넉넉하게 있죠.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부품 수납하실 수 있는 추가 공간 또한 있고요. 네, 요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 올뉴투싼 디젤 일 점 칠 투더블유디 모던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 다이였습니다. 안녕!